네, 안녕하세요, 마뱀입니다. 굉장히 금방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은 슈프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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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나 스니커즈 제품이고 나이키 제품인데 옆에는 슈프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슈프림과 나이키 콜라보에 대해서 신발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번에 발매된 줌 스트릭 스펙트럼이라는 신발입니다. 슈프림과 콜라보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AQ1279에 100이라고 합니다. 품번이고요. 사이즈는 8사이즈, 그리고 색상은 화이트 and red 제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 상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양쪽에 슈프림 박스 로고가 박혀 있고요. 신발 박스 여는 법은 이런 식으로 이지 350과 굉장히 유사하게, 아니 굉장히 똑같죠? 이지부스트 350과 비슷하게 엽니다. 그리고 속지는 제가 미리 빼놨습니다. 속지는 미리 빼놨는데 속지 볼 경우에는 이렇게 나이키 슈프림, 나이키 슈프림, 나이키 슈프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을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성품은요, 여분끈 흰색 끈이 주어집니다. 여분끈 흰색 끈이 주어주고요. 그 다음에 신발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당연히 나코택 제품입니다. 이번에 이 제품이 나코에서 굉장히 적게 나왔어요. 온라인이랑 한남 꼼대 오프라인 발매 44족이라고 하죠. 해서 뭐 합쳐서 거의 200족도 안 되는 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없고 굉장히 저렴하지만 국내에서만 유독 굉장히 비싼 resell가가 형성되었다는 점, 이게 바로 그 신발입니다. 그리고 블랙보다 화이트가 인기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발을 구해왔습니다. 이 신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 신발은 사실 슈프림과 콜라보하기 이전에 발매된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이런 이 디자인 그대로 해서 슈프림 뭐 이런 거 기타 등등 이제 뒤에 이런 거나 빼고 이 디자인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디자인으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 불꽃까지 해서 뭐 신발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Outsole 먼저 보자면요. 이런 식으로 outsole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어글리 슈즈 느낌이 나는 신발이고요. 중창에는 에어 줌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창은 주름이 굉장히 잘 가는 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설명드린 줌플라이나 싹다트랑 굉장히 비슷한 중창을 사용했네요. 이것도 주름이 굉장히 잘 갑니다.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죽이 많이 안 쓰였어요. 뭐 여기 이렇게 쭉 둘러싸인 이 부분이 가죽으로 쓰여 있는데요. 가죽의 질감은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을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 불꽃 이쪽에는 메쉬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메쉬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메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통풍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여름에 굉장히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여름용 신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우시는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빨간색인데 이제 위엔 이렇게 전체적 바깥 부분에 자수 처리를 해놨는데 지금 실밥 튀어나왔죠? 역시 나이키 퀄리티. <laughs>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이제 블랙으로 약간 부직포 느낌 나는 천으로 덧대놨네요. 그 다음에 혀에도 당연히 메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위에는 나이키의 swoosh 이렇게 동그랗게 나와 있고요. 앞에는 슈프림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끈은요, 약간 보이실까 모르겠는데요. 약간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러한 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빛이 나고요. 그 다음에 요즘 나이키에서 콜라보 제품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Famous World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신발끈 마지막엔 이런 식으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에는 이렇게 나이키 swoosh가 자수로 엉덩이 부분에 박혀 있고요. 아래는 슈프림 Famous World라고 되어 있고 지도가 하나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재질은 여기서 쓰인 이 블랙 색상의 이 재질과 동일한 재질, 약간 부직포 느낌 나는 재질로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엔 가죽으로 쓰여 있고요. 중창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어글리 슈즈 느낌 나는 신발 모양이고요. 신발 쉐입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글리 슈즈한 그런 느낌이 됩니다. 안쪽에는 뒷부분에 가죽으로, 이쪽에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을 살짝은 더 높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 신으면 굉장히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창은 따로 안 떼어지지만 이쪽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나이키 슈프림 박스 로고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안에 불꽃 로고가 또 박혀 있습니다. 오, 인솔까지 불꽃 로고가 박혀 있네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블랙 색상이 조금 더 색 조합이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약간 민트 색깔 나는 그 색깔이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됐는데, 뭐 화이트 색상도 직접 보니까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끈은 사실 마음에 안 들어요. 기본 끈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여분끈 받은 걸로 갈아 끼우면은 더 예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뭐 특이점이나 그런 건 없는데 이 신발 지금 봤는데 outsole에 이렇게 파란색의 swoosh로 되어 있는데 플라스틱입니다. 이쪽이 다 플라스틱이에요. 이거 swoosh나 이런 거 다 플라스틱이고 여기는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로 되어 있고, 사실 이 제품이 해외 시세는 지금 스탁스로 200불 초반대예요. 190 후반에서 200불 초반대인데, 국내 나코 제품이 워낙 적게 나오고 국내에선 인기 있는 신발이다 보니까 약간 resell가가 높아졌습니다. 30만원 중후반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 돈 주고 사기에는 뭐 사람마다 뭐 다르고, 이제 슈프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나코로 구매해야겠다라는 분들은 이제 구매하시면 되겠지만, 제 생각에는 조금 기다리면은 해외 물량 들어오면은 실착하실 분들은 해외 물량 들어왔을 때 구매하시는 게 최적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주쯤이면은 이제 해외 물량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여기 살짝 이렇게 구멍이 박혀 있네요. 여기 숨구멍 같은데 이런 식으로 5개 구멍이 박혀 있고요. 이 신발에 대해서 아까 사이즈에 대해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 1업을 해서 사서 꽉 끈하려고 샀는데 꽉 끈하다 보니까 앞코에 약간 쭈글쭈글해지기 때문에 차라리 정 사이즈 사서 예쁘게 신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발볼 넓으신 분들도 사실 정 사이즈 맞을 것 같긴 한데 반업 정도 해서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정 사이즈에서 반업 정도 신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가죽의 질감에 대해서 굉장히 부드럽다 얘기해드렸는데요. 가죽 자체가 굉장히 스티로폼 맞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만졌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 같아요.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 같고, 지금 나코 택을 확인해 봤는데 사실 천연 가죽이 아니라 합성 가죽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런 느낌의 가죽은 이제 천연 가죽일 수가 없죠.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가죽이고, 지금 약간 불꽃 로고를 플레임을 사용해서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낸 신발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줌에어라고 쓰여져 있고 굉장히 신었을 때 편안하게 신을 수 있고요. 여름에 또 메쉬 재질이기 때문에 이제 뭐 양말 신고도 땀이 다 배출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시원하게 신으실 수 있는 여름 신발, 굉장히 추천드리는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이런 식으로 슈프림 나이키 줌 스트릭 스펙트럼에 대해서 화이트 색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슈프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필수 구매 제품이죠. 신발도 좋아하고 이제 슈프림도 좋아한다면 무조건 구매해야 되는 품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만나보았고요. 이제 내일이면은 또 나이키, 조던, 오프화이트, UNC 제품 응모가 있는데 다들 건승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